엔설더폰 위닉스 전화받어 32카운트 4월 태그 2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포워드 셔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스텝 2개 더 스텝 왼발 스텝 2개 더 스텝 오른발 사이드 스텝 넣으시면서힙펌핑 오, 왼, 오한번더힙펌핑 왼쪽부터 왼, 오 왼 하시는데, 이때 왼쪽 힙 펌핑 하시면서, 왼발 체중 이동하고, 동시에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돌아줍니다. 카운트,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두 번째 섹션, 앵커 스텝, 오른발부터, 백 왼발 체중 이동, 오른발 체중 이동. 왼발 앵커 스텝, 왼발, 백 하신 후에, 오른발 체중 이동, 다시 왼발로 체중 이동. 오른발, 사이드락, 리커버 왼쪽으로 위브 스텝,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1 and 2, 3 and 4, 5, 6, 7 and 8. 카운트 연결, 원앤투 브리 앤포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 에잇 원앤투 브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 에잇 세 번째 섹션 왼발 사이드라 리커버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돌아서 오른발 포드 워 왼발 포드 워 오른발 앞에 토 터치 하신 후에 힐 스윕을 바깥쪽 안쪽. 오른발 그대로 들어서 힐 앞에 터치 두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카운트. 원, 투, 윕, 앤, 포. 앤, 카운트 연결. 원, 앤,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8. 네 번째 섹션 백삼바 오른발, 디아인드, 사이드라, 리커버. 왼발, 디아인드, 사이드라, 리커버. 오른발 비하인드 터치하신 후에 왼발 체중 그대로 오른쪽으로 4분의 3턴 돌아서 3시 방향에서 오른쪽 힙 펌핑 5엔 5. 카운트 1앤2 3앤4 5 6 7앤 8. 전체 카운트 1앤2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Peg는, 네 번째 월이 끝난 후에 한번, 여섯 번째 월이 끝난 후에 한번 있습니다. 먼저 네 번째 월이 끝난 후에 1 2시 방향에서 태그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원투 쓰리 포두 번째 태그 여섯 번째 월이 끝난 후에 여섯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한번 더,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